자, 우리는 이제 이 지문은 거의 다 했는데 이 OLED 지문에서 지문에서 이제 접, 지문 독해나 문제풀이의 기준을 잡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냐. 지문 차원에서 받고 그걸 바탕으로 문제 세 문제를 미리 풀어봤고요. 앞, 이것에 앞서서 풀어봤고요. 그리고 이제 삼 점짜리 보기 문제랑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네모 박스 문제가 남았는데 이 둘 중에서는 딱히 무엇을 먼저 풀든 말든 큰 상관이 없죠. 그런데 그런데 제가 한 대로 진행을 했다면 마지막 문단은 아직 안 읽었을 거고 그리고 밴드 갭 문단은 읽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삼 점짜리 보기 문제를 먼저 푸는 게 그래도 조금은 더 나을 수도 있는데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뭘 먼저 풀든 더 입맛에 맞는 걸 푸세요. 보기 문제, 그래프 나온 문제를 잘 못 푼다 하면은 네모 박스 문제 먼저 풀고 이건 나중으로 밀어넣어도 되는 거고요. 본인 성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 보시면은 이게 바로 이 문단에서 나온 문제예요. 이게 몇 문단이냐? 일 문단, 이 문단, 삼 문단에서 나온 문제, 문제인데 이 앞에 어떤 개념들이 나왔는지가 중요하죠. 요 OLED, LED, 뭐 티에프티라는 녀석이 나왔고요. 그 다음 전류량, 빛 이런 걸 나왔고, 그리고 발광층에서 빛이 나는 원리를 수특 과학기술 일 지문에서 바닥 상태와 들뜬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근데 이거 그 개념도 사실 과학기술 뭐 시간, 아, 시간 될 때가 아니라 모든 학생들이 다 해봐야겠죠. 이걸 아직 안 했다면은 꼭 해보시고 바닥 상태와 들뜬 상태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 하시면 되는데 핵심은 이런 거예요. 음, 아, 어디다가 쓸까? 이거 딴 데 어차피 볼 필요 없으니까 굵은 글씨로 바닥 상태, 바닥 상태라는 녀석이 에너지를 받아서 들뜬 상태가 돼요. 여기에서 이제 에너, 여기서 바-, 받는 것은 바로 에너지입니다. 근데 들뜬 상태는 딱 봐도 불안정한 상태잖아요. 단어 자체가. 이 들뜬 상태가 다시 안정화가 되려면 바닥 상태가 되어야 해요. 그런데 바닥 상태로 되려면 다시 에너지를 여기에서 이제 받았던 바로 이 에너지를 방출을 해줘야 되는데 이 방출하는 방식이 빛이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빛이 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그래서 이 차이를 이 차이를 서브 픽셀별로 나오는 빛의 색상 뭐였죠? 뭐였죠? 기본적으로는 알, 지, 비라고 했습니다. 이 녀석들의 빛의 색상은 발광층에 들어간 유기물질이 지닌 밴드 갭에 의해 결정된다라고 했는데, 발광층에 들어간 유기물질이라는 녀석은 전기 에너지를 받으면 특정한 색의 빛을 내는 녀석이에요. 일 문단에 이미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 문단 자세히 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왔고, 이 녀석의 빛을 내는 이 녀석이 밴드 갭이란 무엇이냐면 전자가 채워져 있는 영역 중에 가장 높은 에너지 궤도와 전자가 채워질 수 있는 영역 중 가장 낮은 에너지 궤도가 갖는 에너지 준위의 차를 말한다 그랬는데, 보시면 그 이후에 읽어보시면 바닥 상태로 호모에서 존재한대요. 여기다 쓸게요. 여기에서 바닥 상태로 존재하는데 보시면 이미 채워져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아, 이건, 이건 좀 이따가 합시다. 여기에서 바닥 상태에서 이미 채워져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쵸? 전자가 이미 채워져 있는 영역 중에서 가장 높은 에너지 궤도란 에너지를 현재도 받을 수 있어요. 받고 있는 상태일 수 있는데 바닥 상태에서 들뜬 상태로 뭔가 가기 전의 단계, 아직 바닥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죠. 아직 그러니까 바닥 상태 중 최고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 읽어볼게요. 밴드 갭 이상의, 이 이상의 에너지를 요, 요러, 요러한 지금 겁니다. 아마 이 정도의 에너지를 가하는 걸 거예요. 이게 밴드 갭 이상의 에너지라고 하는 건데 정확하게 맞는 것은 아니지만 대충 그림으로 보면은 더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방금 박스를 쳐놓은 겁니다. 어, 일정한 밴드 갭 이상의 아, 이것도 이것도 위치를 할까? 그러니까 바닥 상태가 항상 똑같은 건 아니니까 이 바닥 상태와 들뜬 상태를 이렇게 높이 차이로 표현했으니까 이 호모라는 것을 바닥 상태랑 똑같다고 하지 말고 여기에서 살짝 걸쳐서 위에 있는 상태라고 합시다. 그래서 바로 요 상태인 거예요. 요 정도의 차이가 존재하는 거죠. 그리고 이 들뜬 상태에서 가장 아래를 루 모라고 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저의 설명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이 차이를 밴드 갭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바닥 상태에서 가장 최고점이랑 LUMO는 뭐예요? 들뜬 상태에서 최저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쨌든 이 밴드 갭 이상의 에너지를 주입을 한다면 반드시 이 전자는 바닥 상태에서 들뜬 상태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겠죠. 그쵸? 그래서 어떻게 돼요? 정공, 뭐예요? 비어있던 어떤 공간, 전자가 들어갈 비어있는 공간과 결합을 하면서 이 이후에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에너지를 방출하며 이 에너지를 빛의 형태로 방출을 한다 그랬죠. 얼만큼? 밴드 갭에 해당하는 파장의 빛을 방출하게 된대요. 이 밴드 갭에 해당하는 녀석이 어, 이 전자에 어, 얼만큼 에너지가 들어갔냐, 밴드 갭이 얼마냐에 따라서 R, red가 될 수도 있고 그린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블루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밴드 갭이 크면 빛을 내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밴드 갭이 크면 한 번 빛을 탁 내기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가 더 커요. 더 힘을 많이 써야 돼. 그러면 밴드 갭이 큰 녀석은 밴드 갭이 작은 녀석에 비해서 당연히 빨리 닳을 수밖에 없겠죠. 수명이 짧은 거. 그러니까 바로 여기에서 밴드 갭이 큰 녀석이 청색, 그 다음에 중간이 녹색, 제일 아래가 적색. 수명은 뭐예요? 청색이 수명이 제일 짧겠죠. 그쵸? 에... 그래서 수명 이야기하는 거, 청색을 내는 유기물질의 수명이 짧아지겠구나, 맞죠? 그리고 밴드 갭의 크기가 큰 유기물질일수록 파장이 작은 짧은 빛이 방출되는구나, 맞죠? 삼 번 밴드 갭이 이 점 오, 이 점 오가 아마 여기일 거예요. 그쵸? 이 점 오 아, 아니죠. 아, 위에서 봐야 되네요. 이, 이거는 밴드 갭이 이 점 오, 이거 마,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밴드 갭이 이 점 오 이하인 이 이브이라는 단어도 여기서는 안 나오잖아요. 여기 과학기술 일 번, 수특 과학기술 일 번 지문에서 나옵니다. 아무튼 이건 단, 단위니까 무시하고, 이것보다 낮은 유기물질을 모든 서브픽셀에 넣으면 흰색을 만들 수 없겠구나라고 했죠. 흰색은 뭐가 필요해요? 청색, 녹색, 적색을 전부 다 써야 나오는데 이 점 오 이하인데 청색은 이 점 팔사네요. 밴드 갭이. 그러니까 청색을 못 쏘게 되는 거죠. 녹색이랑 적색만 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흰색을 만들 수 없겠구나라고 이야기하는 게 맞는 말. 그리고 사 번 루모의 에너지 준위가 이 점 팔사, 이 점 팔사이고 그리고 호모의 에너지 준위가 일 점 칠칠인 유기물질은 적색을 내겠구나라고 했어요. 이게 뭐예요? 밴드 갭이라는 거죠. 밴드 갭이 몇이라는 거예요? 밴드 갭이 두 개 차이가 일 점 공칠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일 점 공칠이죠. 일 점 공칠이라는 것은 바로 여기 부분에 있는데 아마 적색 파장일 가능성이 있겠지만은 근데 얘네가 백 정도 차이로 이렇게 색깔이 갈리는데 여기에는 수십 수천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적색을 내겠구나라는 게 과연 맞는 말일까요? 그쵸? 그래서 얘가 틀린 말이고, 오 번 이 점 이칠 혹시 모르니까 이 점 이칠은 여기 그대로 나와 있죠. 이, 이게 지금 여기에서 여기에 찍힌다고 칠백이랑 가까운 숫자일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기준이 만 이천사백입니다. 만 이천사백. 이게 오천이 될 수도 있고 칠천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적색이라고 보기엔 굉장히 어렵죠. 오 번 이 점 이칠의 밴드 갭. 이것은 밴드 갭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둘을 빼야 밴드 갭이 되는 거니까 이제, 이제 사 번 이야기 그만할게요. 오 번 이 점 이칠의 밴드 갭을 가지고 있는 유기물질은 전자가 들뜬 상태에서 바닥 상태로 이동하면서 빛을 방출하는데, 정확히 말하면 들뜬 상태에서 바닥 상태로 안정화되면서 빛을 방출하는데 그게 어떤 색일 거예요? 오백사십육 파장의 녹색빛일 것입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다 풀어봤습니다.